네, 제가 두 번째 리뷰를 하려고 신발을 완전 빨아왔습니다. 보시면 물이 줄줄 나와요. 이제 여기에 이 정도로 놓고 제가 한번 말려볼게요. 네, 세팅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제가 대략 일단 3시간을 돌려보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완전 바싹 마르는 데까지 얼마 걸리는지 끝까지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표준어에 3시간 맞춰놨고요. 일단 말리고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거치가 좋지 않네요. 거치가 좀, 이게 줄이 짧아요. 그게 아주 단점이네요. 이게 생각보다 줄이 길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 받침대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원래 신발 밑에 뭘 깔고 싶은데 지금 깔 곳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말려볼게요. 네, 자, 대략적으로 5시간 정도 돌려봤는데요. 이게 생각하지 못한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제가 이제 이게 만약에 대라고 치면 어느 정도 이제 거리를 두고 이렇게 열풍을 쐈어야 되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쐈단 말이에요. 완전 붙여가지고. 그랬더니 이게 보이시죠? 이게 타버렸어요. 이거 사실 이 신발이 저렴한 제품이고 아마 이 쿠션이 좀 많이 말랑거리는 소재라 좀 더 탄 것 같은데 여기도 좀 탔고, 저는 이 신발이 타던지 말던지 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좀 충격적이긴 하네요. 사실 아까 한 3시간 타임 맞춰놨을 때 기기 주파수 때문인지 한 2시간 반 정도? 2시간 정도에서 타이머가 일찍 끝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정도 돌아가고 제가 만져봤을 때 굉장히 축축했어요. 사실 이게 뭐 말라가는 것 같긴 한데 축축했어요. 뭔지 알지? 이게 좀 어느 정도 말랐긴 말랐는데 축축한 느낌. 근데 지금 5시간 돌렸거든요. 이게 겨울용 좀 런닝화라 좀 두툼해요. 사실 외피도 가죽으로 돼 있고, 근데 외피는 조금 가죽이라 아무래도 약간 차갑긴 한데 약간은 이제 가죽까지는 안 마른 느낌인데 내부는 진짜 뽀송하게 말랐어요. 오, 이거 진짜 좋은데요? 제가 처음 2시간은 이제 잘못해서 이렇게 붙이고 말려가지고 완전 이렇게 타긴 했는데, 이제 그 뒤로 맞출 때는 이렇게 띄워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말렸거든요. 그랬더니 이 뒤축은 약간 아주 약간 미세하게 축축한데 진짜 뽀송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타는 것만 주의를 하시면, 저처럼 타지만 않게 하시면 진짜 완전 유용한 제품 같네요. 의외로. 이게 탄 게 좀 웃기긴 한데 진짜 괜찮아요. 생각보다. 진짜. 대박템 하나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